타나토스.
출발합니다.
아,
아, 시작과 함께 자,
네.
자, 그래도 아주 안정적으로 좀 돌기 시작합니다.
네. 자,
이제 경기장의 그 구조를 좀 파악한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꺾었어요.
아,
그렇죠.
자, 아이고.
아, 약간 후진을 해야겠죠. 그렇죠.
그렇죠. 후진도 잘하고 있어요.
좀 넉넉하게. 너무 오히려 안쪽으로 파고들다가 보면, 네.
맞습니다. 인코스를 너무 노리는 것 같은데.
네.
네.
자, 한 바퀴 돈 상태고요.
자, 한 바퀴 강아지 같아요. 오늘따라 이렇게 예, 블레이드가
모습이. 네.
<laughs>
앞으로 이렇게 쏠려 있는 게. 자, 두 바퀴를 모두
네.
타나토스 32초 63.
후퇴는 없다. 전진 로봇 돌격!
출발합니다.
네.
아, 역시 빠르죠?
좋아요. 아, 빨라요, 빨라요.
네, 경기장, 예, 구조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고.
벌써
네, 아.
아!
아, 예.
막판에 약간 틀어졌는데, 자, 뭐,
오, 이 조종력이 대단합니다.
네, 네, 파이널까지 네, 도착했어요.
아, 가볍게
돌격 16초 02.
로봇의 미래를 향해 달린다. 런지!
출발합니다.
네, 아.
크게 도는데요. 자, 크게 도는데, 아, 좋아요.
런지 독진 속도가 빠른데요?
나름대로 드래프트를 사용을 하고요.
네, 아웃리더,
아, 좋아요.
네, 옆으로.
아웃리더!
아, 조금 아쉽습니다.
아, 계속 좋아.
런지 19초 63.
천상천하 이와 독전 비키라2.
출발합니다.
것 같은데요?
자, 한 대 들이받고 섰거든요, 지금요.
자, 충격이 컸나 봐요. 자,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로봇파워 제1라운드 스피드 스피드. 총 5팀 중 상위 3팀만이 2라운드로 직행하며 4, 5위는 패자부활전을 갖는다. 제1라운드 중간 결과 돌격 16초 02로 로봇파워 신기록을 수립하며 2라운드 진출 확정. 런지 19초 63으로 2라운드 진출.
비키라2 경기 포기로 패자부활전 확정.
이제 남은 팀은 단 한 팀 흑룡. 흑룡의 기록에 따라 현재 3위인 타나토스의 2라운드 진출 여부가 판가름나게 된다.
검은 용의 부활 흑룡.
출발합니다.
네, 지금 모습은 런지랑 좀 비슷해서요. 좋은 기록이 좀 예상이 되는데요.
자, 괜찮네요.
예.
순조롭게 첫 바퀴를 자, 전혀 뭐 부딪히거나 이런 것이 없고 일단
네.
네.
한 바퀴를 잘 돌았거든요.
나름대로 성적이 좋게 나올 것 같은 예상인데요.
자, 타나토스 긴장할 것 같습니다.
네.
흑룡 22초 52.
배틀로봇 제1라운드 스피드 스피드 경기 결과 돌격 런지 흑룡.